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어, 날씨도 지금 후둑지근하니 굉장히 더워요. 비가 오려고 오늘 어제 초저녁에 대구에 비가 조금 왔습니다. 조금, 아주 조금. 근데 오늘 밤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이렇게 어, 일기예보에 어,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어, 비가 지금 오려고 그러는지 날씨가 굉장히 후둑지근하고 미세먼지도 지금 엄청 많습니다. 바람 한 점 없고요. 뭐 완전 진짜 후둑지근한 그런 날씨예요. 어, 제가 왜 오늘 영상 찍는 시간이 조금 늦었느냐면은요, 경인의 옥상 다육이님 어, 그 언박싱 영상을 보고 제가 어, 경인님 그 어, 사신 그 다육이 농장에 좀 어, 경인님 그 그, 저, 언박싱한 그 내용의 그런 다육이를 조금 주문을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거든요. 어, 경인의 옥상 다육이님이 저희 집 바로 한 이웃에 살아서 제가 많이 지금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주소도 경인님 집 주소로 이렇게 해서 와서 지금 오늘 가서 제가 어, 바로 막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가서 어, 다육이를 가지러 갔는데 또 밥을 먹고 가라고 또 막 이렇게 해서 밥 먹고 또 커피 한 잔씩 들고 옥상에 또 다육이 또 좀 보다가 그래 지금 어, 아이를 안고 언박싱을 하려고 제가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여러분. 어, 이 다육이 어, 꽃 언박싱 그 옥상 그 저 경인의 옥상 다육이님이 어, 언박싱한 그 다육이 그 농장이 지금 제가 이름이 잘 생각이 나지 않네요. 그리고 또 그 경인님의 그 집으로 이 다육이가 왔기 때문에 그 주소가 없어서 제가 지금 딱 기억이 안 납니다. 영상은 제가 열심히 끝까지 다 봤는데 뭐 어제 기억도 안 나는데 며칠 전 기억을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언박싱 개봉해 보겠습니다. 기대하세요. 드디어 저도 다육이 언박싱을 합니다. 늘 어, 고수님들 언박싱 하는 거 보고 제가 정말 부러웠었거든요. 자, 어머, 이름표가 이름표가 자, 뜯어보면 있을라나요? 저는 이름표가 없으면은 정말 안 돼요. 진짜 이름 없는 아이들 제가 진짜 이름 인터넷 뒤지면서 이름 찾느라고 정말 정말 애먹었거든요. 이름표가 없으면 안 된답니다. 제발 안에 들어있기를 바라면서. 아, 있습니다. 네, 수연이네요. 수연이. 수연이. 여러분 보세요. 수연입니다. 수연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죠. 수연이. 자, 첫 번째 아이. 근데 뿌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뿌리가, 뿌리가, 음, 삽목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삽목. 뿌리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자, 이렇게 해서 수연이고요. 자, 요 아이는 둥근잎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입니다. 뭐 이렇게 화장지로 미라를 싸듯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주셨네요. 딩구, 둥근잎 비치후리대. 제가 둥근잎 비치후리대가 두 아이가 있습니다. 두 아이가 있는데 이게 랜덤이라, 랜덤이라서 비치후리대가 또 왔네요. 아우, 목대가, 목대도 있지만, 아유, 목대에 지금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다치면은 안 되니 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지금, 여기 지금 자구가 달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자, 목대, 목대가 아니 얼굴이 이렇게 제 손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얼굴이 굉장히 크죠? 튼실튼실하죠? 자, 둥근잎 비치후리대.
그리고 어, 어, 열 개가 어, 가격인데 거기에 어, 올 십일월, 십일월 말일까지는 어, 열 개에 한 개 서비스가 한 개 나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열한 개가 되겠네요. 열한 개. 아유, 이 화장지 미라, 미라 <laughs> 화장지 아까워서 어떡하나. 그래도 아이들 보호 차원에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아, 요 아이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마디바도 저희 집에 두 아이가 있죠. 대품. 있어도 제가 마디바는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예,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어, 요 아이도 아직까지 뿌리가, 마디바 뿌리가 조금 어린, 어린 뿌리네요. 네, 이렇게 마디바입니다. 지금 끝 손톱 입장이 빨갛게 매니큐어 칠을 하고 있습니다. 마디바. 자, 시간 관계상 빨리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라를 푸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빨리빨리. 자, 뭘까요? 해리왓슨. 해리왓슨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요런 화장지 요런 거를 조금 느슨하게 감아주시면, 느슨하게 감아주시면은 풀기가 조금 더 좋을 것 같네요. 해리왓슨 기대됩니다. 아니, 해리왓슨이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가 있나요? 저는 <laughs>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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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나 만상에나. 얼굴이 이렇게 크고 이 안쪽에는 지금 자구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자구가. 해리왓슨. 어우 세상에, 이렇게, 어우 세상에 만상에나, 어우 세상에, 이렇게 큽니다. 해리왓슨 네 번째 아이고요. 자, 어, 고수님들도 이렇게 언박싱을 하시는데 보니까 시간이 조금 다들 많이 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푸는 시간, 제가 시청자가 되었을 때 봤을 때 이 풀 때 이 궁금함이 엄청 그렇더라고요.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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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트림펫, 트림펫 핑키, 트림펫 핑키. 아이고, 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 트럼펫 핑키. 저한테는 없는 아이라서 목대가 이렇게, 저한테 없는 아이라서 더 괜찮네요. 트림펫 핑키 여러분. 자, 트럼펫 핑키 해리 왓슨. 자, 저는 이름을 절대 꽂아놔야 됩니다. 요 아이는 뭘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이름표가 먼저 론 에반스 철화, 론 에반스 철화. 경희님의 옥상 다육이 님 집에 가셔서 론 에반스, 에반스 철화 제가 여러 번 봤죠. 여러 번 자주 놀러를 가니깐요. 와, 와, 세상에. 제, 제가 요 철화도 없습니다. 요 철화도. 론 에반스 철화, 론, 론 에반스 철화. 하엽이 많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심으면서 하엽 정리를 이렇게 목대가 이렇습니다. 론 에반스 철화 여러분 이쁘죠? 자, 어떻게 놔야 예쁘게 잘 놓을까요? 다음 아이. 어우, 이것도 뭔지 굉장히 부피가 큰 아이입니다. 뭘까요? 제 느낌에 이 아이도 철화인 것 같습니다. 철화. 푸는 것보다 자르는 게 빠르겠네요. 네, 철화입니다. 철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 얼굴부터 나왔습니다. 자, 이름표는 어디에 있을까요? 자, 이름표 찾아 삼만리. 네, 여기 있습니다. 할로윈, 할로윈 철화입니다. 할로윈 철화, 할로윈 철화. 네, 흙이 둑둑둑둑 흐릅니다. 할로윈 철화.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우, 진짜 예쁘죠? 어떤 화분에 심어야 할지 제가 큰 고민입니다. 지금 할로윈 철화. 다음 아이, 이 아이도 뭘까요? 굉장히 큰 것 같은데 둥실둥실둥실 둥실둥실 둥근 아이입니다. 제가 경희님, 옥상 다육이님, 경희님께 부탁한 게, 어, 그 중에 어, 군생 아이가 참 예쁘더라. 꼭 좀 별도 부탁을 좀 드려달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왔을라나 모르겠습니다. 그 아이가. 이건 뭘까요? 온슬로우. 아우, 온슬로우가 저한테 아이가 많이 있는데, 어, 군생이네요. 두 아이, 얼굴이 두 아이입니다. 요렇게 온슬로우 두 아이. 저한테는 온슬로우가 작은 아이들이 있어요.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래 두 아이가 어, 한 몸이에요. 한 몸. 온슬로우. 여러분, 자, 제가 원하는 아이가 언제 나올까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나와라. 뭘까요? 아마도 아마도 예, 창입니다. 창. 일 세대 마리아. 일 세대 마리아. 우와, 일 세대 마리아.
정말 앙증맞죠? 네, 좀 작습니다. 원래 이게 창 아이들은 조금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또 작은 아이로 올 수밖에 없죠. 큰 아이들은 뭐 이렇게 랜덤 가격에서 저런 뭐 큰 아이들을 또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개째네요. 어, 다 되어 갑니다. 돌돌돌돌. 요것도 창인가 싶으네요. 손톱이 빨갛게 물든 아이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창입니다. 에보니 창입니다. 에보니, 에보니, 에보니는 저희 집에 많이 있죠. 자, 이 에보니 창은 조금 장, 작은, 아까 그, 어, 일 세대 마리아보다는 좀 한 두 배로 더 큽니다. 에보니. 자, 뒤적뒤적 뒤적. 자, 한 개가 더 있는데 요 아이도 또 창일 것 같습니다. 창이 아니네요. 스타마크, 스타마크라는 아이입니다. 스타마크. 이런 스타마크, 스타마크라는 아이네. 요런 아이도 저희 집에는 요 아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단가요? 뒤적뒤적. 아, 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어, 제가 오늘 랜덤으로, 랜덤으로, 어, 경인의 옥상 다육이님, 어, 영상, 랜덤 영상 보고 구입한 아이들입니다. 카메라 롤, 그래서 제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카메라 돌립니다. 자, 요렇게 오늘 구입한 랜덤으로, 어, 십 종 아이에 오만 원 주고 제가 오늘 드렸습니다. 십 종 아이에 오만 원. 그래서 서비스 하나가 더 왔고요. 그래서 십일 종, 십일 종에 오만 원 주고, 네, 경희님의 영상 제가 언박싱 보고 그 농장에서 제가 구입을 한 겁니다.
다 예쁘죠? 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오후에 대구는 날씨가 지금 굉장히 꾸물이하고요. 후둑지근하고요. 저는 지금 땀이 송글송글송글 지금 이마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어, 오후에 즐거운 맞점 하시고요. 맞점 하시고요. 어, 어, 행복한 오후 시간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이, 어, 다육이 언박싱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또, 어, 분해 옮기면서, 분해 옮기면서 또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